우리 십 밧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볼까요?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 원. 코코넛 하나 십 밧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큼직한 무빙이 십 밧이죠. 사모사 하나 십 밧. 크기도 꽤 커요. 그리고 이 라면 오에서 사 밧 정도 하거든요. 두 개 살 수 있습니다. 계란 두 알 사고 일 바트 나무. 이런 꼬지류 십 바트. 스시 이거 큰 거 일 피스 십 바트, 소스는 오 바트. 팬케이크 하나 십 바트. 또 일 바트 주었다. 땅 보고 다니면서 돈 잘 준다니까.